잘 사는 것 같은데 저 사람은 꽃처럼 향기 내는 인생을 살아가는 것 같고 나는 늘 시들은 꽃 같은데 그래도 절대로 포기하지 말고 소망을 가지고, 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셔, 나를 이뻐하시니까 또 인도해 주실 거야. 그리고 일어나고 일어나는 게 우리의 인생인 거잖아요. 주여, 꽃처럼 향기 나는 나의 생활이 아니어도 나는 그저 주님 의지하고 살 겁니다. 여러분, 이런 얘기하면 누가 이해나 하겠어요? 믿어지지 않는 사람도 많고, 에이 뭘 이런 사람도 많겠지. 성경에 있는 말씀이 좀 믿어주면 좋은데 안 믿어져. 그리고 믿고 싶지도 않아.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이 그런 얘기거든요. 예수님께서 이제 어떤 말씀을 하세요. 그 말씀이 뭐냐면 그동안 살아왔던 예수님의 삶과 전혀 다른 얘기. 그동안 예수님께서 살아오실 때 보여주셨던 예수님의 모습은 병든 자를 치료하시는 예수님, 눈먼 자도 보게 하시고 죽은 자도 살리시고 풍랑도 막 잔잔케 하시고 어마어마한 일을 하셨던 예수님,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키셨던 예수님이신데 어느 날 예수님께서 갑자기 예루살렘에 들어가셔서 이제 십자가를 지기 직전입니다. 한 3, 4일 지나면 예수님이 돌아가시기 직전에 무슨 말씀을 하시느냐면, 그동안 너희들이 나를 그렇게만 알아왔지만 이제는 아니야. 내가 이제 예루살렘에 들어가면 희롱을 당할 거고 능욕을 당할 거고 침뱉음을 받을 거고 채찍에 맞을 거고 죽게 될 거야. 이런 얘기를 하신 거예요. 이런 얘기를 하시면 아, 그러시구나, 이렇게 받아들이면 되는데 제자들이 이걸 못 믿었다는 얘기가 오늘 본문에 나오는 얘기예요. 예수님이 그동안 사셨던 모습은 사자와 같고 호랑이와 같고 호령하시던 모습이었다면 이제 예루살렘에 들어가셔도 곧 돌아가시게 될 예수님의 모습은 고양이가 되신 거야. 여러분, 사자 같은 예수님, 호랑이 같은 예수님이 고양이 같은 모습으로 제자들 앞에 서 있습니다. 그 제자들이 적응이 안 되니까 예수님이 하시는 모든 말씀을 믿으려고 하질 않아요. 희롱당한다. 이거 뭐 성희롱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루살렘에 들어가서 사람들에게 모욕을 당하고 수치를 당하고 능욕을 당한다는 말은 이 희롱보다는 좀 더 강한 의미예요. 아주 고의적인 악한 의지를 가지고 와가지고 그분을 끌어내리고 인간의 존엄성을 아주 무시해버리고 이걸 능욕이라고 그러거든요. 침뱉음을 받을 거다. 예수님이 지나가시면 침뱉는 사람이 나와. 이 유대인들의 풍습 속에 침뱉는다는 말은 인연을 끊겠다는 말이에요. 이제는 다시는 꼴도 안 봐. 그리고 이제 막 하겠다는 얘기가 침뱉는다는 얘기거든요. 거기다가 채찍에 맞아. 이제 붙잡혀 가지고서 형벌을 받는다는 뜻입니다. 가죽끈 끝에다가 쇠납덩이를 달아가지고 그걸로 사람을 때리면 등허리가 막 파이잖아요. 옛날에 뭐 예수님 능력이면 지진도 일어나게 할 수도 있고 뭐 바람도 불어서 뭐 풍랑, 어마어마한 예수님이 다 포기하고 이제 그런 길을 걸으시고 돌아가실 거라는 얘기가 제자들이 받아들여지를 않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 하다 보면 안 믿어지는 말씀들이 있지만 또 믿고 싶지 않은 말씀들이 있어. 아, 이거는 아닐 거야. 이거는 나하고 관계없어. 이런 얘기. 근데 오늘 성경에 나오는 예수님의 수난 예고라고 그러는데 이 수난 예고가 처음 있었던 얘기냐면 그러지 않습니다. 제가 누가복음을 지금 1장부터 18장까지 우리가 읽고 있는데 누가복음 1장부터 17장까지 중에 제가 기억하는 한 수난 예고가 6번 나와 있었어. 우리가 그냥 무시하고 말았던 거야. 첫 번째 나왔던 얘기는 어디에 있냐면 금식에 대해서 얘기할 때 바리새인들과 세례 요한의 제자들도 금식을 하는데 예수님 제자들이 금식을 하지 않으니까 아니 왜 금식하지 않느냐고 그리고 막 따지고 들었을 때 예수님이 뭐라고 그러세요? 누가복음 5장에 나오는 얘기죠. 지금 너희들이 먹고 마시지만 그러나 그날에 이르러 그들이 신랑을 빼앗겨 그날에는 금식할 것이니라. 예수님이 알고 계시는 거죠. 아, 신랑이 빼앗길 날이 올, 이미 얘기를 하셨다니까. 근데 못 알아들은 거야. 듣고 싶지를 않아. 또 두 번째 얘기하셨죠. 그 얘기하면 또 누가복음 또 나옵니다. 두 번째 얘기 읽어보시면 시작. 이르시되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버림받아 죽임을 당하고 제3일에 살아나야 하리라 하시고 변화산에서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다 멋있게 고백했을 때 예수님께서 이제는 지금은 너희가 그렇게 고백하지만 나중에 나는 이런 일을 당하게 될 거다 얘기 다 하셨다니까요. 근데 안 믿는 거야. 예수님께서 변화산에서 내려오셔서 여러 가지를 하실 때 그때도 변화산 사건 이후에 말씀을 또 한 번 하십니다. 그게 9장에 또 나옵니다. 시작. 이 말을 너희 귀에 담아두라. 인자가 장차 사람들의 손에 넘겨지리라. 이 말을 너희 귀에 담아두어. 잊어버리지 좀 말고 내가 수난당할 날이 온다니까. 그리고 준비를 해야 돼. 담아두라고 얘기하셨는데 아무도 생각을 안 한 거야. 또 있습니다. 네 번째 나오는 얘기가 있어요. 9장 다음 네 번째 시작. 내가 불을 땅에 던지러 왔노니 이 불이 이미 붙었으면 내가 무엇을 원하리. 답답하신 예수님의 마음. 예수님은 천국을 얘기하시는데 다 현실적인 얘기만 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은 장래에 우리에게 일어날 어떤 일들을 말씀하시는데 지금 당장 빵의 문제만 해결해 달라는 거야. 그때 답답하다는 거야. 왜 너희들은 내가 이런 얘기하면 못 알아듣냐. 그리고 답답하신 예수님이 수난을 예고하시죠. 기억하세요? 예수님이 베레아 지역을 지나가실 때 바리새인들이 와가지고 예수님의 예루살렘 입성을 막느라고 겁을 줍니다. 세례 요한도 목을 뱄는데 당신도 목 떨어질 수 있으니 오지 마세요. 근데 예수님께서 선지자들이 예루살렘 밖에도 죽는 법이 없어. 그리고 다 얘기하셨다니까. 근데 안 믿는 거예요.
여섯 번째는 언제 나와요? 하나님의 나라가 언제 임합니까? 그리고 제자들이 와서 묻고 사람들이 물었더니 예수님이 뭐라고 그러세요? 하나님의 나라가 언제 임해요? 자, 17장인가요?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러나 그가 먼저 많은 고난을 받으며 이 세대에게 버림받아야 할지니라. 자, 그러면 지금 몇 번이나 들은 거야? 6번 들었잖아. 그럼 알아들어야 돼요? 못 알아들어야 돼요? 여러분 같으면 알아들어요? 못 알아들어요? 6번쯤 얘기했으면 알아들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근데 알아들어요? 못 알아들어요? 오늘 7번째 얘기를 또 하고 있어. 알아들어요? 못 알아들어요? 못 알아들어. 여러분, 애들 키우면서 잔소리 해요? 안 해요? 잔소리 몇 번 해요? 잔소리 몇 번 해요? 6번 했는데 알아들어요? 못 알아들어요? 아휴, 속 터져 죽어가지고 못 알아듣는다니까. 얼마나 많이 해야 돼요? 셀 수 없이. <laughs> 셀 수 없이 해도 알아들어요? 못 알아들어요? 못 알아들어. 아니, 이게 왜 못 알아들어? 바보도 아닌데. 여러분, 남편한테 잔소리 해요? 안 해요? 해죠? 알아들어요? 못 알아들어요? 몇 번 했는데 못 알아들었어? 몇 번 했어요? 억수로 많이 했지. <laughs> 억수로. 알아들어요? 못 알아들어요? 아, 왜 못 알아들어 도대체? 오늘 그 얘기 좀 하려고 그래. 아, 왜 못 알아듣는 거야? 아니, 사람이면 한두 번도 아니잖아. 몇 번 하셨다고? 6번. 오늘 몇 번째? 7번째. 그러면 알아들어야 돼? 못 알아들어야 돼? 딸이 침대에 누워있어. 그러면 엄마가 열받아. 공부해야 되는데 안 하니까. 그럼 뭐라 그래요? 왜 침대에 누워있냐고, 공부하라고. 그러면 일어나. 엄마가 잔소리 하니까 그 다음에 어디로 가요? 소파로 가. <laughs> 소파로 가서 앉아. 소파로 가서 앉아. 알아들어요? 못 알아들어요? 엄마는 어디로 가라는데? 책상으로 가라는데 가요? 안 가요? 꼭 정거장이 하나 있어. 침대 가가지고 어떻게 테레비를 켜. 아니, 왜 그러냐고. 알아들어요? 못 알아들어요? 이런 것들이 한둘이 아니야. 오늘 예수님이 답답하신 거야. 왜 못 알아들을까요? 첫 번째 이유가 있습니다. 내 무지란 생각이 하나님의 뜻보다 앞서서 그래요. 지금 예수님도 그리스도, 베드로, 그리스도 다 그리스도라는 단어를 씁니다. 근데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그리스도의 의미는 뭐냐면 전쟁의 신입니다. 전쟁을 일으켜가지고 로마를 무찌를 우리의 구원자, 해방시켜줄 정치적인 힘을 가진, 군사적인 힘을 가진 그런 그리스도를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은 그런 그리스도를 말씀하신 적이 없습니다. 이사야 선지자도 그런 그리스도를 말한 적이 없다고. 무슨 그리스도예요? 고난받는 종, 평화의 왕으로 겸손하게 나귀를 타시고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가실 예수님이시잖아요. 근데 사람들은 이 그리스도를 생각하지 않는 거야. 성경을 읽었으면 그런 일이 없지. 근데 성경을 너무 몰라. 그리고 그냥 내 생각대로만 믿으려고 그래요.
내 모자란 생각이 하나님의 뜻을 수용하지 못합니다. 그리고 믿음 좋은 사람들은 수용성이 좋아. 아, 예, 아멘. 쫙쫙 받아들이면 되는데 내 생각이 다 있어. 지금 예수님은 죄의 문제를 말씀하시는데 사람들은 빵의 문제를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오병이어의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오병이어의 기적이 일어나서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사랑이 나타났고 그들을 긍휼히 여기시는 예수님의 마음이 드러났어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어마어마하신, 자, 그러면 그분을 통해서 하나님을 봐야 되고 그분을 통해서 내 연약함을 보고 하나님께 경배하고 뭐 이런 일이 일어난 게 아니라 사람들이 예수님에게 찾아와서 뭐라고 그래요? 빵을 좀 또 만들어 달라고 그러잖아요. 이거 내가 보리떡 줄 테니까 빵 좀 더 많이 만들어 달라고. 사람들의 생각과 예수님의 생각이 너무 다른데 이게 합쳐지지를 않는 거예요. 왜? 내 모자란 생각을 포기하지 않아요. 내 모자란 생각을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그냥 무시해버려. 애들한테 엄마가 잔소리하다가 엄마가 화가 나요, 안 나요? 엄마가 막 화나고 열받는 적 있어요, 없어요? 왜 열받아? 왜 열받아? 못 알아들어. 못 알아들어. 아니, 알아듣기 쉽게 설명했잖아. 알아듣기 쉽게 설명한 거잖아. 근데도 못 알아들어. 왜 못 알아들을까? 지 생각에 엄마의 큰 뜻을 담으려니까 안 들어가는 거야. 지 조그만 생각에 엄마의 큰 뜻을 담으려니까 못 알아듣는 거야. 야, 이거를 어떻게 설명해야 돼요, 말아야 돼요? 아, 속 터지. 이게 답답한 거야. 답답해. 엄마랑 애들이 싸우면 누가 이겨요? 애들이 100% 이깁니다. 왜? 아는 게 없어. <laughs> 아는 게 없어서 뭔 얘기도 못 알아들어. 속상한 건 엄마야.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데. 여러분, 이 답답함이 지금 예수님의 답답함인 거예요. 자, 남편들한테 조곤조곤 설명을 해요, 안 해요? 알아듣게. 내 생각에는 굉장히 알아듣기 쉽게 설명을 했지만 남편들이 알아들어요, 못 알아들어요? 못 알아들어요. 아는데 모르는 척 하는 걸까? 진짜 못 알아들은 걸까? 진짜 못 알아들었을 가능성이 대단히 높다. 왜? 그런 게 입력되질 않아. 뇌 구조가 다릅니다. 그러니까 애써 설명하려고 하지 말고 그냥 스스로 알아서 해. 늘 우리 집사람이 나한테 뭐라 그럴 때마다 내가 하는 말이 있습니다. 너나 잘하세요. 너나 잘하세요. 그냥 너나 잘해. 그거 괜히 나한테 얘기하고 신경 쓰게 하지 마. 너나 잘하세요. 그러면 돼. 왜? 어차피 못 알아들어. 이 답답함이 보통 심한 게 아니라니까. 예수님은 하늘의 얘기를 하시는데 땅의 얘기만 쫙 못 알아듣지, 못 알아듣지. 이게요, 알아듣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 알아듣는 방법이 뭐냐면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알아듣는 방법은 말씀이거든요.
우리가 왜 못 알아들었냐면 내 생각이 너무 커서 그래요. 이게 얼마나 작은지를 알면 하나님의 말씀이 커 보여야 돼. 마귀는 우리를 선동합니다. 마귀는 우리를 속여먹어요. 그래서 우리를 자꾸만 악한 쪽으로 우리를 가져갑니다. 이 악한 영들이 우리에게 주는 더러운 생각들을 이기려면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정복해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 들어오면 되는데 이게 안 되는 거야. 그리고 내 생각이 점점 커져. 이게 어느 정도까지 커지느냐면요, 기도를 할 때도 하나님을 설득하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기도하면서 하나님을 설득하는 거 아세요? 기도하면서 내 주장을 계속 우겨 하나님 해 내놓으라고. <laughs> 뭐 맡긴 거 있냐고. 맡긴 것도 없으면서 하나님께 계속 내려. 이제 그래서 더러 얘기하잖아요. 기도 너무 많이 하지 말라고. 우리 교인들 참 기도 너무 많이 안 해서 감사해. 기도 너무 많이 하는 사람들의 특징이 신비주의에 잘 빠집니다. 이단에 잘 넘어가요. 근데 원체 기도를 안 하잖아요. 귀신들도 다 알아봅니다. 아, 저것들은 뭐 소용없어. <laughs> 그래가지고 오질 않아. 근데 이게 균형이 맞아야 돼. 왜 기도를 조금 적게 하라고 그러냐면 그 시간에 성경을 조금 더 보라는 거예요. 전 세계적으로 기독교인들 중에 역사 이래 조지 뮬러만큼 기도 많이 한 사람이 없다는 거잖아요. 5만 번 기도 응답받은 조지 뮬러, 어마어마한 사람인데 조지 뮬러의 책을 읽어본 사람이 몇 명이나 될까? 조지 뮬러의 기도를 알아. 근데 조지 뮬러의 자서전을 제가 읽어봤어요. 거기에 제일 강조하는 게 뭔 줄 아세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성경을 제발 읽으라는 거예요. 이 사람은 매일 성경을 읽어. 기도하기 전에 성경 읽고, 기도한 다음에 성경 읽고, 기도를 해도 하나님의 뜻대로 기도하려고 했던 사람이야. 근데 우리는 우긴다니까. 이러면 신앙의 불균형이 일어납니다. 기도라는 타이어는 점점 커지는데 말씀이라는 타이어는 점점 작아져. 그러면 내가 기도했으니까 내가 믿음이 좋은 줄 알지만 절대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점령할 시간을 주지 못한 거예요. 기도 시간을 조금 줄이고 뭘 많이 하라고? 성경을 많이 읽거나 듣거나 묵상하거나 하라는 거잖아요. 2달 전인가? 인천에 부흥회를 가는데 예배 끝나고서 이제 차를 몰고 갔어요. 외곽순환고속도로 들어가서 성남 톨게이트를 빠져나가고 있는데 앞에 계기판에 내 차에 불이 들어와. 그래서 보니까 자동차 타이어 공기압이 문제가 생겼대. 그래서 타이어 바퀴에 바람이 하나씩 빠지고 있대. 점점 이 공기압이 줄어든다고 계기판에 나타나. 어떻게 해야 돼요? 차를 세워놓고 뭔 짓을 해야 되는데 그러려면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릴 것 같아. 그리고 어떻게 해야 돼? 갑자기 믿음이 생겼어. 인천까지는 갈 수 있다. <laughs> 그래가지고서 <laughs> 인천으로 갔지 그냥. 인천에 쭉 가다가 보니까 청계 톨게이트를 지나자마자 오른쪽에 휴게소가 하나 있습니다. 거기에 들어가서 공기압 이제 바람 넣으면 되니까 공기압 넣으려고 차를 딱 세우고 딱 집어넣으려고 봤더니 나사 하나가 박혀 있어. 내 타이어에 나사가 박혀가지고 바람이 빠지고 있어. 근데 문득 무슨 생각이 드냐면 요것만 안 빼면 갈만하다. <laughs> 그런 생각이 들었어. 그래가지고 그냥 가자. 그래가지고 시간이 없으니까 인천까지 일단은 가. 인천까지 가는 동안 얼마나 기도를 간절하게 했겠어요. 이거 빠지, 인천까지 갔어. 교회를 가는 길에 전화를 해가지고 카센터를 찾아봐야 되잖아. 핸드폰에 막 검색해서 카센터를 찾아서 들어갔더니 주일날 오후라 다 문 닫았어. 어떻게 해요? 너 기도해. 하나님 누군가를 만나게 하시고 이거 빨리 고치고 가야 내가 예배를 잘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아니면 심란해가지고 예배가 안 드리니까 하나님 도와주세요. 딱 하는데 레카차 하나가 어떤 카센터로 들어가더라고. 그래서 따라 들어갔지. 그래가지고 그 차가 이제 트니까 내가 이게 빵꾸가 났다 그랬더니 와서 보더니 그 다 준비해갖고 다니더만. 다 준비해갖고 다녀서 내 거를 다 고쳐줬어요. 그리고 나 이제 공기압을 제대로 다 맞췄어. 그리고 나서 오는데 무슨 생각이 나느냐면 내 신앙생활에 기도라는 거, 말씀이라는 거, 찬송이라는 거, 행함이라는 거, 이게 타이어 공기압이 똑같아야 되거든요. 근데 어느 사람은 기도라는 타이어는 어마어마하게 커. 근데 말씀은 빵꾸나 있어. 이런 사람 있어요, 없어요? 옆 사람 손도 꼭 붙잡고 뭐라고 인사하라고? 목사님이 네 얘기 하신다. 시작. 목사님이 네 얘기 하신다. 내가 모은 타이어는 큰데 어떤 사람은 또 성경을 열심히 봐. 말씀은 엄청나게 커. 근데 기도를 전혀 안 해. 이런 사람은 기도라는 타이어에 뭐가 박혀 있는 거야? 못이 박혀 있는 거야. 이런 사람 있어요, 없어요? 교회 안에서는 찬양을 너무 잘해. 근데 교회 밖에 나가면 또 욕을 그렇게 잘해. 이런 사람 있어요, 없어요? 이런 사람은 찬송의 바퀴는 얼마나인데 어마 빵빵한데 행함이라는 타이어는 빵꾸나 있는 거야. 자, 여러분의 타이어는 뭐가 빵꾸나 있는 거예요? 지금 조지 뮬러라고 하는 어마어마한 신앙의 거장이 강조하는 게 균형이에요. 너 기도도 해야 되지만 말씀을 중심으로 살아가야 된다. 이 말씀이 커 보이면 내가 작아 보입니다. 근데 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게 되느냐? 왜 엄마의 말을 무시해요? 여러분, 유치원에 조그만 애들이 엄마 말 무시해요, 안 해요? 걔네들은 말을 잘 듣습니다. 근데 애가 크면, 특별히 엄마보다 키가 커지기 시작하면 엄마의 모든 게 작아져. 그래서 엄마보다 내가 크다고 느껴져. 엄마 입에서 나오는 모든 소리는 잔소리야. 이런 일이 여러분 집안에 일어나요, 안 일어나요? 그렇다고 개를 크게 작게 만들 수는 없잖아. 그래서 엄마가 아들에게 훈시할 때는 꼭 뭐라고 그래야 돼요? 너 앉아봐. <laughs> 너 괜히 그러는 게 아니야. 엄마가 우러러봐야 돼. 앉아보라고 안 하면. 그러니까 너 앉아봐. 그리고 앉혀놓고서 엄마는 서서 얘기를 해야 돼. 그리고 얘기를 해야 말빨에 알아들어. 하나님의 말씀이 작아 보이니까 안 듣는 거야, 이게. 하나님의 말씀이 작아 보이니까. 균형이 맞아야 됩니다. 파리를 잡아보셨어요? 날아가는 파리를 탁 때리면 맞추면 파리 뚝 뚫어지죠. 근데 어느 날 이게 너무 심하게 맞은 파리는 날개가 잘립니다. 날개 잘린 파리가 거기서 날아가려고 애를 쓰면 어떻게 돼요? 핑 돌아. 왜? 균형을 잃은 거야. 여러분, 신앙생활 이렇게 하는 걸 오늘 경계하시는 거예요. 너희들이 왜 말씀이 너희 안에 들어가지 않느냐? 내 생각이 너무 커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올 틈이 없어. 여러분의 생각이 작고 하나님의 말씀이 커지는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중요한 한 가지가 있습니다. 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느냐? 첫 번째가 나는 커지고 하나님이 작아지기 때문에 거부하는 것이라면, 두 번째 말씀하시는 건 뭐냐면 바른 길, 익숙한 길이 아니라 바른 길을 가야 되는데 우리는 익숙한 길이 편해. 익숙하게 살고 싶어. 살던 대로 살고 싶어. 말씀대로 살라 그러면 변화가 일어나야 돼. 이 변화가 싫은 거야. 나이가 들을수록 변화가 얼마나 싫어요. 나이가 들을수록 변화가 너무 싫어집니다. 이대로 살아도 충분한데 왜 내가 이걸 바꿔야 돼? 아닙니다. 정도를 가지 않으면 우리는 늘 넘어지게 돼 있어요. 마귀는 우리를 유혹하는 놈이거든. 로마서 8장에 나오는 유명한 구절이죠. 육의 생각은 사망에 이릅니다. 자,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자, 우리가 지금 바르다고 생각하고 가는 그 길, 옛날에 그게 맞았지만 그게 익숙해. 나는 그 길이 좋아. 그렇지만 그 길이 결국은 사망의 길이라는 걸 알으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영생, 평안 이런 걸 주실 수 있는 길은 좀 변화가 일어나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익숙한 걸 선택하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이냐 바른 길을 선택하면 되는데 그 말씀이 귀에 들어오질 않아. 왜? 내가 그렇게 살아도 별 문제 없었거든. 저는 이 정도를 간다는 말을 참 좋아해요. 제가 이 건물 짓고 이러던 시절에 빚쟁이 돼가지고 쫓겨다니고 대출 받으러 다닐 때 어떤 그 신용협동조합 같은 거, 신협이라고 그러죠. 거기에 가서 이게 대출 상담을 하는데 그 이사장 되시는 장로님이 저한테 그런 얘기 하시더라고. 목사님, 빚에 쫓기고 살다 보면 별 편법 불법을 강조하는 사람들이 옆에 붙는데 똥파리들이 와서 붙어가지고 이렇게 대출 받으면 됩니다. 이거 브로커들이 붙어가지고 얼마 수수료 주면 어떻게 대출해 드릴 수 있는 많은 얘기를 하지만 목사님, 그래도 정도를 가세요. 야, 난 그 말이 참 마음에 와닿았어요. 어떤 상황에서라도 정도를 가세요. 그러면 탈이 없습니다. 근데 편법 불법은 반드시 탈이 나게 되어 있습니다. 야, 제가 그 얘기가 지금도 안 잊어버려져. 그래서 불법은 편한 거예요. 불법은 편하고 쉬운 길이에요. 근데 정도를 가려면, 제가 어디 이제 주유를 하러 주유소에 들어가면, 제가 제주도에 가서 더러 우리 집 앞에 가는 주유소는 주유를 하잖아요. 그러면 좌회전을 그냥 하면 금방 집에 갈 수 있어. 근데 이거는 불법이야. 거기는 이제 노란색 선이 그어져 있어. 근데 애매해. 가도 뭐 괜찮겠지 하는 생각이 들어. 근데 정도를 가려면 2km를 가서 유턴을 해갖고 와야 돼. 이러면 2km를 더 가서 유턴을 해갖고 와요. 그냥 신호 딱 보고 사람 없으면 가야 돼요.
여러분, 사람 없으면 가요? 아니면 2km를 가도 왕복 4km를 신호등 거쳐가면서 이렇게 와요. 자, 이때 제가 좌회전해도 괜찮아. 그 앞에 파출소가 있어도 다 그렇게 해. 그래 아무 문제 없어. 근데 그때마다 무슨 생각이 드냐면 이 작은 죄를 짓게 되면 나중에 더 큰 죄를 우습게 알게 돼. 그래서 작은 죄 앞에서도 정도를 걸어가라는 거예요. 그러면 큰 죄 앞에서 딱 멈추게 됩니다. 근데 신호등 하나라 우습게 알고 잘, 여러분 노란색 실선이 있으면 담이라고 생각하고 넘으면 안 되는 거잖아. 근데 우리는 이걸 너무 쉽게 생각해. 아, 남들도 다 하는데 뭐. 아니라니까요. 편법, 불법, 편한 것 같지만 반드시 나중에 큰 탈이 납니다. 정도를 걸어. 근데 우리는 늘 나보다 못한 것들하고 비교해. 우리 딸한테도 늘 옛날 어렸을 때 방 좀 깨끗이 치우라고 그러면 동생 방을 열어봐. 그리고 <laughs> 나한테 뭐라 그래? 그래도 얘 방보다는 내 방이 낫대. 그래 일단은 쟤부터 해결하고 그 다음에 나한테 오라는 거야. <laughs> 여러분 이런 애들이 집에 있어요 없어요? 셌어. 꼭 저보다 못한 것들하고 비교한다니까. 이거 안 돼. 어떤 경우에도 나는 어느 길을 간다? 정도를 걸어간다. 바른 길을 가면 아무 문제 없어. 근데 우리가 익숙한 길을 가려니까 바른 길을 가리키는 사람들의 이야기가 귀에 안 들어오는 거예요. 오늘 예수님은 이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왜 그렇게 못 알아듣는 줄 아니? 왜 그렇게 못 알아들어요? 첫째는 내 작은 생각을 하나님의 큰 생각 앞에서 포기하지 않으니까 그래. 여러분의 작은 생각을 하나님의 생각 앞에서 포기할 줄 아는 사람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그 말씀이 들려요. 그 말씀 한 절 한 절이 내 마음에 교훈되도다. 근데 내게 안 버려져. 또 이 제자들이 뭐가 문제가 있는 거예요? 내가 그동안 이렇게 살아와서도 문제 없었는데 왜 자꾸 딴 얘기 하시느냐는 거잖아요. 애들도 그런 거예요. 내가 그동안 이렇게 살아서 엄마 별 문제 없었는데 아직 먹고 살고 있잖아. 근데 왜 자꾸 엄마 잔소리해? 근데 엄마는 지금 미래를 생각하면서 잔소리하는 거잖아. 근데 애들은 오늘만 쳐다보고 있는 거잖아. 대화가 돼요, 안 돼요? 대화가 안 돼서 답답할 때마다 누구를 생각하라고? 아, 예수님이 나 때문에 이렇게 답답하시겠구나. 이런 생각 해요, 안 해요? 애들 때문에 속 썩는 날, 나 때문에 속 썩는 예수님 생각을 해요, 안 해요? 안 해봤어요? 안 해봤어? <laughs> 이제 그 생각을 하면서, 아, 내가 예수님 속에서 예수님이 당신 마음을 아시라고 이렇게 우리 아들이 나를 속삭이는구나. <laughs> 이렇게 생각하면 얼추 맞아. 오늘 성경은 이 얘기합니다. 우리가 알아들어야 될 때 너무 못 알아들어. 나는 점점 작아지고 예수님이 커지는 사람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살던 대로 살지 말고 바른 길을 걸어가려고 선택할 때 그 말씀이 들리는 거예요. 여러분 살아가는 날 동안 정도를 놓치지 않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성령께서 함께하지 않으시면 우리가 이 길을 갈 수 없습니다. 성령님 함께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성령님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내 생각이 잘 안 바뀝니다. 내 행동이 잘 안 바뀝니다. 하나님, 듣기 싫다고 안 들으려고 귀를 막아버리는 사람들, 예수님의 말씀을 무시해버리는 사람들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이제 하나님이 크게 보이고 나는 작은 자가 되게 하여 주시어서 하나님의 말씀이 귀에 쏙쏙 들어오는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 말씀대로 삶을 실천해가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편법, 불법 좋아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정도를 가게 하여 주시옵시고, 혹시나 내가 틀린 길에 서 있다면 정도를 말씀하시는 그분의 말씀을 아멘으로 받아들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축복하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